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애완동물 계열에서 훈련을 전공하고 있는 김주연입니다. 오늘 같이 훈련을 도와줄 친구는 잭러셀 테리어 광식이라고 합니다. 반려견과 함께 생활하다 보면은 차를 타고 이동해야 될 일이 많아질 텐데요. 이번 시간에는 반려견과 차를 탈 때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훈련 방법은요, 차 밖에서 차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주는 훈련인데요. 강아지 시야에서는 당연히 낮은 위치에서 차를 바라보기 때문에 자기한테 가장 큰 물체가 다가오는 거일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강아지한테 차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주기 위한 훈련을 첫 번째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. 이리야, 광식.
옳지. 옳지. 잘했어.
이렇게 처음에는 그냥 차 주변을 왔다 갔다 돌아다니시면서 이 차의 주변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주는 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차의 변화를 조금 주시는 거예요. 오늘은 문을 한번 열어보고 광식이가 적응할 수 있게끔 한번 도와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옳지. 어디야? 옳지.
이렇게 차의 변화에도 많이 무뎌지고 익숙해졌다면은 차 안으로 이동해서 다음 훈련을 진행해 볼 수 있는데요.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차 안으로 이동을 해봤는데요. 강아지를 실제로 시트, 조수석에 태울 일은 없겠지만 훈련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우선은 이 조수석에서 진행하는 점 알아주시고요. 처음에 강아지가 차에 올라왔을 때는 그냥 시동도 걸지 않고 아무런 소음과 자극이 없는 상태로 강아지가 차 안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그냥 간식도 주고 광식! 옳지! 이렇게 아이 컨택도 하시고 이 차 안에 공간이 그냥 좋아지면 돼요. 차에 와서 간식도 먹고 재밌게 놀기도 하고 그러면서 강아지한테 인식을 바꿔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강아지가 이 차 안에 공간이 익숙해졌다면은 그 다음에는 차에 조그만 자극을 더해주는 건데요. 그냥 지금처럼 똑같이 간식을 주되 차에 시동을 한번 걸어서 이런 소음과 진동, 그러니까 이 자극이 있어도 불안한 게 아니야 를 알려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아, 먹고 싶어! 이런 식으로 그냥 강아지가 다른 자극보다 나랑 놀고 간식을 먹는 거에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. 이 과정에도 강아지가 적응하지 못하고 너무 불안해한다면은 다시 시동을 끄고 앞선 방법으로 다시 교육을 천천히 지도해 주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강아지가 충분하게 적응이 된 것 같다면은 차에 태운 상태로 이제 조수석이 안 되겠죠. 조수석 말고 뒤에 카시트로 놓으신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운행하셔서 강아지가 이 차 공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알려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마지막으로 하나의 팁을 드려볼까 하는데요. 반려견을 데리고 이동할 때는 차 뒤에 카시트를 장착하셔도 좋지만, 만약에 우리 반려견이 하우스 훈련이 되어 있고 kennel에 들어가는 거에 대해 거부감이 없는 친구들이라면은 카시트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지만 kennel을 이용해서 이동해 보시는 것도 강아지들이 차에 쉽게 적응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평상시에 kennel 훈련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한 번씩 이동할 때 kennel에 넣고 이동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애완동물 계열 김주연이었습니다. 안녕. <laughs>